안녕하십니까. 제이케이와 위기관리티비 행복한 시간 만들기의 박재갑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년부부의 가족관계 스트레스 중에서 부모세대와 자녀 간의 친밀한 대화 방법입니다. 부모세대와 자녀 간의 의사소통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갈등이 생기는 원인은 부모 세대들의 일방적인 대화와 자녀는 부모와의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면서 더 이상 대화의 진척을 원하지 않고 마음을 닫아버리는 의사소통의 문제입니다. 따라서 자녀들과의 친밀한 관계를 만들어주는 대화 요령에 대하여 조사한 자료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행복한 가족은 갈등이 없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갈등을 잘 해결해 나가는 가족일 것입니다. 그런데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 잠재하고 있는 갈등이라는 리스크 요인은 가족관계를 악화시키고 가족 간의 존경과 소중함을 버리게 되고 함께 있는 것조차도 힘이 드는 상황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가족 간의 갈등이라는 리스크 요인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의사소통의 어려움이 중요한 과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대화의 부족은 곧 가족 간의 의사소통의 단절을 가져오고 가족 갈등을 유발하게 됩니다. 지금의 시대에는 자녀와의 대화 자리에 스마트폰이 차지하여 대화 부족으로 의사소통의 단절은 가족의 갈등 유발을 촉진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서은영 논문에서 인용했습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토마스 고든은 부모의 역할 훈련에서 부모와 자녀 간의 의사소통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갈등이 생기는 이유는 부모들이 장애 요인적 언어 표현을 많이 하고 과거의 답습적인 자녀 양육 방법과 성인 중심적 인간관으로 자녀를 대하기 때문이라고 하였고, 부모는 자신이 대하는 자녀가 부모의 의사소통에 같은 반응을 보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부모가 자녀들을 자신이 완성시키지 못한 삶을 완성시키고자 하는 장으로 만든 것, 즉 자신의 꿈을 자녀들에게 관철하고 주입하고자 할 때에 부모와 자녀는 갈등하게 되고 자녀는 대화를 거부하여 의사소통의 어려움을 겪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부모가 자녀에 대해 총체적인 책임을 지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일을 책임진다는 것이 자녀에 대한 애정의 표현으로 긍정적인 눈으로 볼 수도 있으나, 부모가 자녀의 모든 일에 참견하여 자녀를 하여금 부모와 대화를 꺼리게 만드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김익균의 가족관계론에서 가족 내에서의 의사소통 문제 유형으로 다섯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는 가족 구성원 사이에 의사소통을 하는데 편견이나 선입감을 가지고 있는 경우이며, 두 번째는 다른 가족 구성원의 말을 경청하지 않거나 시간을 가지지 않는 경우이고, 세 번째는 자신의 문제나 상황을 다른 가족에게 말하지 않는 경우이므로, 네 번째는 다른 가족 구성원들이 나의 이야기를 듣지 않을 것을 미리 생각하는 경우라고 하였으며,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족 구성원 사이에 적절한 의사소통망이 형성되어 있지 않을 경우라고 서술하였습니다. 따라서 가족 간의 의사소통의 문제가 있으면 가족 갈등을 유발하게 되고, 심할 경우는 적대감과 공격성이 드러나고 가족 구성원이 한 가정에 산다는 것은 큰 고통을 안겨줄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상담심리협의회에서 인용했습니다. 부모 자녀 간의 대화의 중요성은 모든 사람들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부모 자녀 간의 대화의 수준이나 질은 부모 자녀 관계의 수준이나 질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척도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부모 자녀 간의 대화가 없고 혹 있다고 하더라도 부모가 자녀에게 일방적으로 주입하는 대화의 수준이라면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도 서로 피상적으로 소통하는 관계이든지 아니면 부모 중심의 관계일 것 같습니다. 반면 부모 자녀의 대화가 활발하고 개방적이고 심도 깊은 이야기들을 주고받을 수 있다면 부모 자녀의 관계도 아주 돈독하고 친밀한 관계일 것입니다. 그러면 부모 자녀 관계를 돈독하게 만들 수 있는 대화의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 첫 번째는 우선 자녀의 이야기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관심의 방향은 부모가 궁금증을 해결하고자 하는 관심이 아니고 자녀의 마음을 이해하고자 하는 관심입니다. 많은 부모들은 자녀가 어떤 어려움이나 고민을 이야기하면 당장 해결해 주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지만 자녀의 대부분의 고민이나 어려움은 해결을 원하는 것보다 곁에서 관심을 갖는 누군가가 있다는 확인만으로도 사라질 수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관심을 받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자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공감적 경청이 아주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부모들이 자녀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렇지만 부모의 최종 목적은 자녀의 의견을 이해하기 위해서 듣기보다는 자녀의 생각을 올바르게 고쳐주기 위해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자녀들은 생각의 잘잘못을 이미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부모에게 필요한 대화의 자세는 자녀도 부모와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는 독립적인 한 주체라는 것을 인정해 줄 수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독립적인 한 주체라는 것이 부모에 의해 인정되면 자녀는 자신의 생각에 대한 고집을 스스로 처리하는 경우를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대화에서 중요한 것은 자녀의 감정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대화는 의사표현의 수단이기도 하지만 정서 교류의 수단이기도 합니다. 대화를 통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서로의 감정을 표현하게 됩니다. 많은 경우에서 부모 자녀 대화의 장애는 부모의 감정이 고조되고 스트레스가 높을 때 자녀의 어떤 행동을 빌미로 자녀에게 쏟아붓는 것에서 비롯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맹목상으로는 자녀의 잘못 때문에 부모가 화가 나고 속상하다고 자녀에게 덮어 씌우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부모의 감정을 뻔히 알고 있는 자녀는 그것을 수긍하지 못하며 속으로는 반발하고 싶지만 참거나 겉으로는 듣는 척하고 귀를 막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화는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을 조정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고 대화는 서로 긴밀한 사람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꽃입니다. 서로의 관계를 돈독하게 유지하기 위해 대화에 힘쓸 때 자녀는 그 관심 속에서 영양분을 섭취하여 자기 삶을 건강하게 가꾸어 나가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제이케이와 위기관리티비의 행복한 시간 만들기에 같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